회사는 기업은행과 당좌차월 계약을 맺고 있답니다. 그래서 현재 당좌수표 발행액은 지금 당좌예금 예입액을 초과한 상태이다. 결국 예입액을 초과했다는 얘기는 결국 잔고가 마이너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회사는 7월 20일 날 외상으로 구입한 기계장치 구입대금 1,800만 원, 즉 미지급으로 계산됐겠죠. 이것은 가서 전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했으며 이는 당좌계약 한도 내이다. 결국 당좌 차월로 인식하는 얘기죠. 따라서 차변에 미지급금, 대변에 당좌 차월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한번 요 7월 20일 날 전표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미지급으로 되어 있는지. 메인 매출 전표에 당연히 있겠죠. 왜냐하면 기장치를 구입했으니까. 따라서 언제? 07월 20일 날 보시면 되는 겁니다. 07월 20일 보시면 토스상사로부터 여기에 보시면 1,800만 원에 대해서 미지급 돼 있죠. 요것을 이제 지급한 겁니다. 한번 그 다음에 뭡니까? 일반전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일반전표 입력, 일자는 8월 20일, 08월 20일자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먼저 차변에 우리 미지급금, 그러면 253번, 그 다음에 토스 상사, 토스네요. 그죠? 그리고 얼마입니까? 1,800만 원. 그리고 대변에 우리 당좌 차월, 네, 당좌 차월, 그리고 단기 차입금으로 입력한 것도 정답 처리했어요. 어차피 당좌 차월이 기말에는 단기 차입금으로 계정 대체를 해야겠죠. 그래서 당좌 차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무에 해당되기 때문에 거기 무슨 은행입니까? 기업은행은 반드시 입력하셔야 됩니다. 기업은행 이렇게 1,800만 원 입력하시면 되겠죠.